네, 안녕하세요. 저는 SK인천석유화학에 입사한 지 8년이 지났고요. 아로마틱 1 유닛에서 근무 중인 안홍일 계장입니다. 배럴즈는 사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SK인천석유화학의 사내 밴드입니다. 제가 입사했을 당시에 마침 보컬을 구인 중이었고 사내 밴드를 해보고 싶었던 저로서는 바로 지원을 하게 됐고 입단 테스트를 거쳐서 메인 보컬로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입사 전에 사실 실용음악을 잠깐 전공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음악에 관심이 많았고 악기도 해보고 보컬도 해봤는데 아무래도 보컬에 더 적성이 맞는다, 더 잘할 수 있겠다 싶어서 보컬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배럴즈의 일단 리더이자 기타를 담당하고 계신 설비관리 유닛의 김봉기 기장님, 그리고 베이스 기타에는 저희 협력사의 영진기술에서 근무하시는 박준규 차장님, 그리고 드럼은 장치 유닛의 장태진 PM님과 계기 유닛의 이정민 기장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보드를 연주하고 있는 저희 막내 정희목 사원, 그리고 보컬은 이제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업무에서 쌓인 스트레스 같은 거를 회사 내에서 해소하고 리프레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다른 부서 구성원들과도 이런 함께 취미 활동을 하면서 더욱 끈끈해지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결국에는 이제 업무적으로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자신감이 생기게끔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도 밴드 연습을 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포함한 밴드 구성원들도 많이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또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구성원분들께서도 이제 활동에 제약이 생기다 보니까 많이 답답하시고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러한 시간들을 저희가 같이 이겨낸다면은 언젠가는 또 저희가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럴즈 화이팅! SK이노베이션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굉장히 수고하셨고요. 그래도 명품 보컬이신데 노래 한 곡은 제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제가 명색의 보컬인데 마이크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 노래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본능적으로라는 저희 밴드에서도 활동하는 노래인데요. 들려드리겠습니다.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넌 나의 사람이 된다는 걸. 처음 널 바라봤던 순간 찰나의 전율을 잊지 못해. 워, 워, 워.
앞으로도 이제 구성원분들께 저희 배럴즈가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